로마서 2장 28절에서 29절 말씀, 우리 마음 안의 천국으로 본 할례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오늘은 마음 안에 천국으로 본 할례, 할례란 무엇인가 라는 말씀을 볼 거예요. 이 오늘 말씀 보니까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신령에 있고 영적인 문제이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의문은 뭐냐면 율법의 조항, 율법의 조항 그대로 행하고 안 행하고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다 라는 것은 꼭 사람이 할례를 받고 안 받고 이런 것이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 다른 말씀에서 보면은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요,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할례는 마음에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에 할례를 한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 마음을 덮고 있는 것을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엇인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마음의 할례를 해야 된다. 그러면 내 마음 속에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무언가 버려야 된다. 이게 바로 할례, 마음의 할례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무엇을 버려야 하는가? 내 마음에 무엇을 버려야 하는가? 그런데 우리가 보통 할례를 받는다 그러면은 내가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것은 할례가 아니라 회심이에요.
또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내가 믿기는 믿었지만 행동을 안 했다. 그래서 내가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을 마음의 할례라고 한다. 그것도 아니에요. 마음의 할례라는 것은 내 마음을 덮고 있는 그 무언가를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무언가가 뭐냐면은 우리가 죽어서만 가는 천국으로 생각하잖아요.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꼭 죽어서만 가는 천국으로만 생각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생각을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죽어서 가는 천국이 너무나 중요하죠. 우리는 죽어서 반드시 천국에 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런데 이 천국이 꼭 죽어서만 가는 천국으로 우리가 알고 있지만 이것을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살아서 마음 안에 천국을 이루는 것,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바로 이걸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원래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는 것, 원래 아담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 성경이 바로 이것을 말하고 있다 라는 것을 그렇게 성경을 보면은 성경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맨 처음에 만드셨을 때 죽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고 생각만 하면 어디든지 이동할 수 있었을 테고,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옷을 입어도 되고 안 입어도 되고, 그렇죠. 학교도 없었을 테고 비행기도 없었을 테고 자동차도 없었을 테고 병원도 없었을 테고 병이라는 게 없으니까 죽음도 없었을 테고, 이렇게 우리를 너무나 좋게 만들어 주셨는데 이거를 다 잃어버렸잖아요. 그래서 내가 대신 죽어줄게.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이 모든 것들을 다시 에덴으로 살아서, 죽어서도 물론 천국에 가겠지만 살아서 다시 갈 수 있도록 에덴으로, 원래 아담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문을 열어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이 이제 너희 마음 안에 천국이 이루어질 시기가 가까웠다.
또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하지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너희 내부의 마음 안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할례라는 것은 우리가 꼭 죽어서만 가는 천국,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 잘 믿으면은 천국 가면 되는 거지 뭐, 기독교가 그렇지 뭐, 물론 맞아요. 그런데 정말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서 다시 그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그 문을 열어주시고 그리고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적어도 하나님이 지금 이 세상을 이렇게 죽고 아프고 병들고 전쟁하고 사고나고 생존 경쟁하고 춥고 배고프고 이런 세상으로 만드신 분이 아니다라는 것을 적어도 우리는 그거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생각하면은 깜짝깜짝 놀라는 게 뭐냐면은요, 어떨 때는 정말 정신이 번쩍 들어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하나님이 이런 세상을 만들지 않았지. 하나님이 정말 나하고 이야기할 수 있게끔 그런 세상을 만들었는데 일이 잘못돼 가지고 지금 내가 이런 세상을 살고 있는 거지. 정말 하나님은 정말 계시구나. 하나님은 나를 정말 보시고 계시구나. 이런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이런 세상을 만들지 않았다라는 것만 생각해도 마음에서 힘이 나고 정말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눈동자처럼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저도 하나님이 정말 그러실까? 아, 나를 정말 눈동자처럼 지키고 계실까? 이런 의문이 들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 어떤 분의 간증을 들어보면은 이런 말씀을 하셔요. 외국에 한 백몇십 명하고 같이 연수를 가셨대요. 그러니까 이제 성도들하고 같이. 그런데 해변에 가기로 했대요. 그래서 이제 버스를 4대를 빌려가지고 백몇십 명이 갔으니까 차를 4대를 빌려가지고 이제 해변에 가기로 했는데 비가 막 억수같이 내리더래요. 그래서 근데 그 나라는 이 버스가 오래 기다리고 있을 수가 없대요. 빨리 떠나줘야 또 다른 차들이 계속 통행을 하니까 그런 상황이래요. 해변에를 가려고 버스를 빌려놨는데 비가 버스로는 10분 거리라는 거예요. 억수같이 쏟아져서 아이고 이거 내가 실수했나 보다. 아이고 이거 내가 괜히 버스 빌려가지고 해변에 가자 그래갖고 아이고 이거 내가 잘못했나 보다. 그런데 길을 비켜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 해변으로 가기로 했대요. 그래서 성도들이 다 버스에 나눠 타서 정말 10분 정도 가니까 해변에 도착을 했대요. 그런데 해변에 도착하니까 해가 쨍쨍 내리쬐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아니 이렇게 비가 안 올 거면은 왜 그렇게 비를 그렇게 많이 내리시는 거예요? 사람 제가 얼마나 걱정하고 그랬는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시더래요. 해변에 백사장의 모래가 뜨겁기 때문에 너희들이 기도할 수가 없어서 내가 모래를 식혀주느라고 비를 내린 거다라고 말씀하시더래요. 할렐루야, 아멘. 와, 저는 그의 그 말씀을 듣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야, 그럼 나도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에? 나도 좀 그렇게 좀 해봤으면 좋겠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구나. 우리가 백사장에서 기도를 하는데 모래가 뜨거우니까 기도를 못하겠으니까 모래를 식혀주기 위해서 비를 내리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은 정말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떨어지는 것도 허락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구나. 나도 정말 기도해야겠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점점 완전히 내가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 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99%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나는 99% 살고 있어요.
만약에 그렇다 하면은 1%도 더 순종하려고 마음을 바꿔야 돼요. 나는 그래도 99%는 하고 있어. 근데 1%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100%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더해 주세요. 하나님, 내가 늘 기도하게 해주세요. 내가 늘 성경 볼 수 있게 해주세요. 내가 시간을 잘못 쓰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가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내가 죄 안 짓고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내가 100% 그렇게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에게 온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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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고 매달리고 몸부림치고 기도하고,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정말 그분처럼 모래를 비를 내려서 식혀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한테 가까이 가야 되겠구나. 하나님, 나 몸이 아파요. 몸 안 아프게 해주세요. 간절히 기도하면은 하나님은 들어주실 거예요. 응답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위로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방법을 생각나게 해 주실 거예요. 모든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해 주실 거예요. 매일매일 순간순간 우리 주님을 생각하시면서 주님을 꼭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것, 성경을 원래 아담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 에덴으로 돌아가는 것, 이것을 예수님은 천국이라고 하셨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신 거구나. 그래서 이와 같이 성경을 에덴으로 돌아가는 것, 마음 안에 천국으로 보게 되면은 성경이 열어지는 놀라운 그런 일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렇게 마음의 할례를 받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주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믿음에 믿음을 더해서 하루하루 순간순간 나아가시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 어머니 아버지 우리 모든 분들의 눈과 귀와 그리고 입과 모든 곳에 우리 주님이 열어주셔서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 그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절망과 고통의 세상길 헤매일 때 예수님 품으로 나를 인도하셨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지나온 인생길 부끄러운 뿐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감사만이 넘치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